안녕하세요. 가볍고 단단한 가방 토투입니다. 오늘은 저희가 제품이 아닌 저희 제품을 사용하면서 좀 더 좋은 방식으로 더, 더 고객님들의 만족을 시킬 수 있는 그런 일종의 서비스를 가지고 왔는데요. 바로 이름하여 토투 케어 플러스입니다. 이 토투 케어 플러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애플을 사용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애플케어 서비스가 있죠. 그 애플케어 서비스는 애플을 사용하시면서 애플이 파손되거나 뭐 문제가 생겼을 때 어, 빠르게 문제를 처리해주고 에이에스를 해주는 정책입니다. 저희도 살짝 비슷한데 약간 다른 게 뭐냐면, 저희 토투 케어 플러스는 토투 자석 파티션을 사용하시면서, 그러니까 결국에는 토투 자석 파티션은 그러니까 음식 고정을 좀 더 편리하게 하고 그리고 음식을 변상할 일 없도록 하는 게 이 토투 자석 파티션의 역할이잖아요. 그래서 그거를 좀 더 어떻게 어필을 하고 더 약속을 보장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다가 이 토투 케어 플러스라는 거를 어, 저희가 기획하게 됐습니다. 일단은 저희가 현재까지 고정이 잘 안 돼서 음식이 쏟아졌다, 혹은 고정, 고정력이 부족하다 라는 피드백이 거의 없었거든요. 슬립이 있거나 뭐 넘어지지 않는 이상 자석 파티션을 사용하는 한 음식이 파손되는 경우가 거의 없는데요. 정말 그렇게 느끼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 되게 자신이 있어서 토투케어 서비스로 좀 그런 저희 기능적인 것들을 보장하려고 이제 하는 취지입니다. 토투케어란 제품 고정력으로 토, 토투 자석 파티션 제품 고정력으로 인한 음식 파손 시 토투가 백 퍼센트 음식값을 변상하는 그런 정책입니다. 자, 그리고 대상은 토투 자석 파티션을 구매하신 모든 고객에 해당이 되는 거고요. 자, 방법은 제품 과실로 인정될 수 있는 그 뭐 사진이나 뭐 고객센터와의 화면 캡처 확인, 어떤 조건을 충족해야 저희가 보상을 해줄지 구체적으로 정해지진 않았지만 고객 제품 과실을 인정할 수 있는 자료를 준비해서 저희 고객센터로 전달해 주시면 십 일 이내에 그 변상 금액의 백 퍼센트를 일치해드리는 일종의 서비스입니다. 저희는 사실 이 토투 자석 파티션이라는 제품이 그냥 물건을 팔고 넘기는 뭐 그런 게 아니라 저는 그 어떤 고객분들한테 무형의 가치를 판매한다고 생각하거든요. 제품을 편리하게 어, 고정할 수 있는 그런, 그런 만족감, 그리고 두 번째, 제품, 이 음식이 터졌을 때, 음식이 넘어졌을 때, 이 제품의 과실로 인해서 음식이 넘어졌을 때 그거에 대한 확실한 보상 처리, 이런 것들이 결국에는 <clears throat> 자석 파티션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이러한 토투케어 플러스 서비스를 어, 생각해냈고, 사실 저희도 고객분들 입장에서 만-, 이런 서비스를 런칭하는 건 맞지만 사실 조금 걱-, 우려스러운 게 사실입니다. 왜냐면 저희 제품이 넘어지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이제 저희한테 변상을 요구한다던가 그런 것들이 어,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런 것들이 살짝 조심스러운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이 자석 파티션을 판매하면 이런 방식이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을 하는 거고, 어쨌든 저희가 토투 케어 플러스 서비스를 한번 진행해보고 고객분들이 좀 더 만족하고 저희 토투라는 브랜드, 토투라는 자석, 토투 자석 파티션을 좀 더 만족스럽게 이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가볍고 단단한 가방 토투였습니다.